네, 안녕하십니까. 일월 오일 수요일 주식빗자루 티비 장마감 방송입니다. 어, 오늘 우리 증시가 어, 좋지 않은 시장에서 어, 주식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안 좋은 시장에서도 어, 수익은 모두 내실 수 어, 있다는 거 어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오늘은 앞으로 급등이 어, 나올 수 있는 종목 두 종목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갖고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방송 전 구독, 좋아요, 알람, 댓글 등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에스케이스퀘어인데요. 음, 신규 상장 종목이죠. 어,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두 종목 모두 어, 차트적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어, 지금 이 에스케이스퀘어는 지금 현재 어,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어, 인적 분할되면서 재상장된 어, 신규 상장 종목이죠. 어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이 이제 분할 기일이었는데, 어, 이 에스케이스퀘어는 어, 반도체 및 이 뉴 아이씨티 등 이 관련 피투자회사 지분의 관리 및 신규 투자 등을 목적으로 하는 어, 사업 부분을 또 영위를 하고 있고, 분할 신설 법인의 주요 자회사로는 어, 반도체 산업을 영위하면서 어, 디램과 플래시 메모리를 이제 생산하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어, 보안 산업을 또 영위하고 있는 에이디티 캡스, 그 이커머스를 영위하는 이 십일 번가가 있습니다. 어, 이 에스케이스퀘어의 시총은 약 구조, 어, 구조 구천억 정도 되고, 어, 유통주식수는 어, 구천팔백만 주로 이제 대형주로 보시면 어, 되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어, 이 에스케이 어, 스퀘어의 이제 차트를 어, 지금 한번 보시면 에스케이스퀘어 어, 사공이 삼사공, 어, 사공이 삼사공입니다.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지난해 어, 십일월 어, 이십구일이죠. 어, 이날 어, 신규 상장이 되면서 최고 팔만 오천 원을 찍고, 어, 이후로는 이 계속 어, 지속된 이렇게 하락이 어, 나왔습니다. 거의 뭐 이 주 이상, 어, 삼 주 가까이 이제 하락이 어, 나온 종목으로, 어, 지난 십이월 어, 십칠일자, 아, 이날짜에 어, 최저점이 이제 오만 사천칠백 원을 어, 기록한 이후, 어, 이후로 이제 이렇게 삼 일 동안, 음, 삼 일 동안, 어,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었죠. 어, 그러면서 이제 기간, 어, 이렇게 이제 기간 횡보를 보이면서, 조, 이 조정 중에 좀 특이한 점은, 어, 지난해 폐장일 날 요 날짜죠. 요 날짜, 요 날짜 이제 살짝, 어, 상승을, 어, 보여주면서, 어, 어, 윗꼬리가, 아, 이렇게 달리면서 약, 어, 요 날짜 이백오십사만 주 정도의 이제 거래량이 나오고, 그리고 어제 날짜죠. 일월 사일자, 어, 이 날짜에 이제 양봉을 또 어제 또 양봉을 보여주면서, 어, 다시 이 앞전, 어, 거래량보다 좀 많은 삼백, 한 십팔만 주 이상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추세가 지금 현재 이렇게 좀 전환이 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, 어, 오늘, 어, 또 이 시장 폭락으로 주가가 밀리면서 약 삼 점, 음, 약 삼 점 사, 삼사, 어, 사삼 퍼센트 하락한 육만 칠천육백 원에, 어, 종가 마감을 지어줬는데요. 어, 이는 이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이제 삼성전자, 어, 반도체, 어, 대장주로 이제 급락으로 동 종목도, 어, 시장 흐름에 따라서 하락이 나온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, 있는데, 어, 여기에 대한 추세는, 음, 아직, 어, 꺾이는 모습은 아닙니다. 어, 지금 현재, 어, 이렇게 좀 확대를, 어, 해서 보신다면, 확대를 해서 보신다면, 어, 지금 추세가, 어, 꺾인 모습은 아니고요. 어, 현재 위치에서 여전히, 어, 상방을 향해, 어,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오일선을, 음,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이 긍정적으로 이제 볼 수가 있고요. 지금 여기에서, 어, 요 위에, 어, 요 윗부분, 어, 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 위에 꼬리 살짝 달려준 이 부분인데, 어, 오늘 시초가인 이 칠만 원 선, 이 시초가인 이 칠만 원, 칠만 원 선, 어, 위로, 어, 앞전 이 상장 이후 이제 급락으로 인한 이 급락으로 인한 이 부분, 어, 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요 부분 이 칠만 오천 원, 칠만, 어, 어, 이 매물대가 요렇게 형성이 요 부분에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어, 여전히 이 시장에 관심은 아직, 어, 반도체 섹터로, 어, 볼 수 있고요. 어, 이 종목 또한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제 반도체 관련주로, 어, 이렇게 칠만 원 위에 이제 칠만 이천 원 위로, 어, 안착해주는 흐름이 곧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어, 시총이 좀 크고 유통 주식수가 많아서 이 종목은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스윙 관점으로, 어, 이번 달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서, 요 라인인 이 칠만 오천 원, 요 칠만 오천 원, 어, 요 부분만, 어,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면 상장 이후 이 전고점인 이 팔만 오천 원을, 어, 능히 돌파하는, 어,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후에, 어, 이 흐름은 이렇게 좀 점진적으로, 어, 이렇게 좀 점, 점진적, 점진적으로 이런, 요런 식의, 어, 상승이, 어, 요런 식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, 어, 그림이, 음, 요런 식의, 요런 식의 이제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절 라인은, 어, 요 라인인 육만 삼천 원, 육만 삼천 원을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은, 어, 브리지텍입니다. 브리지텍, 브리지텍으로, 어, 이 종목은, 어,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에 이제 설립이 되어서 이천팔 년 유월 달에 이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었는데, 어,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 회사로 이 에이아이 콜센터와 음성 인식, 그리고 화자 인증, 어, 보이는 에이알에스, 아이피 기반의 이제 유무선 멀티미디어 서비스 관련 이제 소프트웨어를 또 개발하고, 어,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보유한 제품을 이제 활용을 하면서 인프라를 또 구축을 한 후에 기업의, 기업 고객에게 임대하고 사용하는 기간 동안 이제 비, 비용을 지급받는 이 클라우드 환경에 소프트웨어 임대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이 소프트웨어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요즘 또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, 어, 상당히, 어, 시장에 관심이 많죠. 어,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, 어, 구월, 어, 전년 동기 대비 이제 별도 기준 매출액은 약 한 이십 점 육 퍼센트 증가가 되고, 영업이익 또한 백육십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이제 증가가 되면서 당기 순이익도 이제 흑자 전환이 된, 된 기업으로, 어, 콜센터 사업은 제일 금융권에서 이미 칠십 퍼센트 이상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, 어, 이 금융권, 어, 과 이 공공기관 진입을 또 공격적으로 또 추진 중에 있는데, 어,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에 따른 이 콜센터 이중화 구축 수요가 이어지면서 재택근무자에 대한, 어, 콜, 클라우드 콜센터에 대한 이제 수요 증가로 또 호실적을 또 호실적이 나타나고 있다. 아, 이렇게 보면 이제 사 분기 실적 또한, 어, 곧 이제 발표가, 아, 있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, 어, 사 분기 실적도 지난 삼 분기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. 아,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어, 시총은 약 삼, 어, 칠백삼십억으로 가벼운 종목입니다. 유통 주식수 또한 약 칠백삼십오만 주로 주식수가, 어, 작고 안철수 관련주로도 이제 엮여 있는 부분입니다. 어, 현재 이 브리지텍의, 어, 브리지텍, 음, 공육사 사팔공. 어, 이 브리지텍의 어, 주봉을, 어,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, 주봉 타-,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 보이시죠? 지난해 팔월, 어, 구일자, 지난해 팔월 구일자 이렇게, 어, 최고 칠천육십 원을, 어, 어, 기록을 하면서, 어, 지-, 지금 현재 이 주봉상, 어, 이렇게 보시면, 어, 저점을, 어, 높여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것이, 어, 확연하게 보이시죠? 어, 일봉, 지금 이 브리지텍을, 어, 일봉 차트로, 어, 보셔도요. 음, 지금 좀 작게, 어, 좀 보시면, 어, 이렇게 일봉 차트로도 이 오일선을, 어, 타면서 타고 있는 흐름이 보이고, 지금 우상향, 우상향하고 있죠. 어, 이렇게 좀 이렇게 계속, 어, 우상향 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, 그러면서, 어, 지금 이 브리지텍이, 어, 오늘도, 어, 앞전 고점인, 어, 십이월, 어, 이십구일자, 십이월 이십구일자 요 부분이죠. 어, 윗꼬리를, 어, 상당히 길게, 어, 태우고 있었는데, 어, 이날 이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자 이날 이제 장중 십오 점 영팔 퍼센트까지 이제 상승을 했지만, 어, 긴, 이, 긴 윗꼬리가 달리면서 시세를, 어, 다 빼주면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지만, 어, 이렇게 거래량이 또 한번 실리면서, 어, 이후 이틀간 이렇게 조정을 받고 다시 이렇게 계단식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거래량이, 어, 지난번에 이렇게 동반이 되고, 어, 있으면서 이 앞전, 어, 윗꼬리 이 부분의 이 매물대를, 어, 소화해 주는 흐름을 보이면서 오늘장, 어, 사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이 육천삼백오십 원에 마감을 한 모습으로요. 어, 오늘도 거래량이 약 한 삼백십일만 주, 어, 이상 나와 주었고, 유통주식수에 비하면 작은 거래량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어, 이 종목 또한, 어, 수일 내로, 어, 앞전 고점 이 육천칠백구십 원을, 어, 돌파하면서, 어, 조금 전에 말씀드린, 어, 지난해, 어, 최고점인 칠천육십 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 경신도 가능할 것으로, 어, 여러분들 이 브리지텍도, 어, 관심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에스케이 스퀘어와, 어, 이 브리지텍 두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어, 기보유자 및 이 신규 투자자 분들이, 어, 계시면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고요. 저는 오늘 저녁 내일장 단타 종목 및 관심 테마 종목 분석 시간에 뵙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